네, 저희 그 에기평 기술사업화실에서 지원하고 있는 그 기술혁신형 에너지 강소기업 육성 사업에 대해서 좀 지원 계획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사업은 음, 제일 차 에너지 기술 개발 사업과 그 날짜는 같지만 공고는 좀 별도로 진행되었는데요. 별도로 공고한 이유는 뭐 신청 자격이나 지원 조건, 평가표 이런 것들이 좀 상이한 측면이 있어서 좀 혼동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별도로 공고가 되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먼저 저희 그 사업 계획에 대해서 좀 먼저 말씀드릴 텐데요. 어, 저희 그 기술혁신형 에너지 강소기업 육성 사업은 그 에너지 신산업 분야에서 그 혁신성장 잠재력을 갖춘 중소벤처기업을 육성하는 그 중소기업 전용 지원 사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그리고 또 에너지 분야의 최초 민간 투자 연계형 알앤디 사업에 해당이 되겠고요. 예산이나 이제 사업 기간은, 기간은 저희가 그 본 사업이 그 내년까지 이제 사업 기간이 정해져 있어서 저희가 그 최대 이십일 개월, 올해 구 개월, 그 내년 십이 개월 합쳐서 이제 이십일 개월까지 지원을 하게 되고요. 그 과제당 예산은 총 팔억 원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희 사업 특징으로는 이제 사업 알앤디라는 측면과 그다음에 민간 투자 연계형 알앤디라는 측면이 있는데요. 먼저 그 기술이 기존에 가지고 있는 어떤 기술 역량을 바탕으로 해서 시제품 제작이나 성능 시험, 인증 등 그 사업화 개발을 지원하는 그 사업이 되겠고요. 두 번째로 이제 민간 투자 연계형 알앤디는 저희가 그 민간 투자 기관으로부터 투자를 유치한 기업을 이제 지-, 지원 필수 조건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투자 연계형 알앤디 사업으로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본 사업에 이제 지원을 하시려면은 그 정부 지원, 신청 정부 지원 금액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그 투자 기관으로부터 투자를 유치한 실적이 있어야지만 예, 지원하실 수 있, 있으시다는 점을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십삼 년 신규 지원 계획에서는 저희가 그 총 네 개 과제를 지원할 예정이고요. 저희가 그 품목 지정형 자유공모 형태로 이제 공고가 되었는데 그 에너지 아이씨티 융합 품목, 그다음에 에너지 신산업 소부장 이 두 가지 품목이 돼 있는데 각 품목별로 두 개 과제씩 예, 지원할 예정입니다. 예, 품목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세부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먼저 그 에너지 아이씨티 융합 쪽은 이제 지원 분야에 보시면 그 재생에너지 오앤엠 쪽, 그다음에 에너지 효율 관리, 그다음에 가상 발전, 그다음에 이브이나 이에스에스 배터리 서비스 이런 분야들이 해당이 될 것 같고요. 그러한 그 기존의 에너지 기술에다가 이제 아이오티 기술을 융합해서 융합형 서비스나 신산업 서비스, 그다음에 빅데이터 서비스 제품 솔루션 개발 이런 쪽을 지원하는 예, 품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그 에너지 소부장 품목은 그 태양광이나 풍력, 그다음에 이에스에스, 그다음에 각종 스마트 기기, 그다음에 뭐 기타 뭐 수소나 씨씨유에스 이런 품목을 이제 지원하는 내용이 되겠고요.
에너지 신산업 분야에서 소재나 부품 양산화 기술, 그다음에 안전, 안전성, 성능 향상 기술과 연계한 사업화 기술 개발 쪽을 지원하는 과제가 되겠습니다. 품목에 대해서 조금 세부적으로 좀 설명드리면 그 에너지 아이씨티 융합 품목은 에너지, 에너지 신산업 분야에서 서비스나 에이아이 빅데이터 관련 서비스나 제품 솔루션 사업화 기술 개발이 되겠고요. 그 재생에너지 오엔엠 쪽에서는 그 재생에너지 발전소 관리를 위한 아이씨티 기술, 그다음에 뭐 에이아이나 빅데이터 융복합 오엔엠 기술, 그다음에 뭐 드론이나 이동형 차량을 이용한 발전소 상태 이상 진단 시스템 이런 것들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가상 발전소 쪽에서는 전력거래 플랫폼, 그다음에 각종 뭐 수요 자원 거래 플랫폼 이런 것들이 해당이 되겠고요. 그다음에 이브이 이에스에스 배터리 쪽에서는 그 클라우드 기반의 BaaS 플랫폼, 그다음에 배터리 평가나 상태 진단, 뭐 이력 관리 시스템 이런 것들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에너지 효율 관리 쪽에서는 뭐 에이아이오티 기반의 클라우드형 엑스이엠에스 쪽 기술 등이 해당이 되겠고요. 나머지 내용들을 좀 참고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여기 이제 품목 내용들은 좀 이제 예시로 저희가 좀 적어놓은 거고요. 뭐 이 이외에도 뭐 지원하실 수 있는 데에 대한 별도의 제한이 있는 건 아니니까 자유롭게 지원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 품목은 이제 에너지 신산업 소재 부품 양산화 요소 기술, 그다음에 제조 평가 장비 생산 기술 이런 것들이 해당이 되겠고요. 어, 태양광 쪽에서 어, 태양광 모듈 소재, 그다음에 부품 제조나 검사 진단 장비, 그다음에 사용 후 폐 모듈에 대한 진단 및 재활용 장비 이런 것들이 해당이 되고요. 풍력 분야도 역시 이제 풍력 발전 시스템의 소재 부품이나 제조 검사 장비, 풍황이나 해황 측정 및 발전 모니터링 장비 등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이에스에스 쪽에서는 뭐 그 친환경 이 차 전지나 차세대 이 차 전지 해당이 되겠고요. 그다음에 뭐 사용 후 배터리에 대한 진단 검사, 재, 재사용, 재활용 관련 장비 이런 것들이 해당이 되고요. 그다음에 뭐 스마트 기기, 그다음에 뭐 수소나 씨씨유에스 이런 것도 폭넓게 지원을 하고 있으니까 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신청 자격 내용인데요. 저희는 그 주관 연구개발기관이 그 국내 중소기업 중에서 벤처 확인 기업 또는 이노비즈 인증 기업 또는 연구소 기업 해당하는 기업만 이제 지원을 하실 수 있고요. 저 세 가지 조건이 and 조건은 아니니까 저 세 가지 유형 중에 이제 한 가지가 해당이 되셔야지만 지원하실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그 공동 연구개발기관은 뭐 따로 제한 조건이 없고요. 뭐 산학연 자유롭게 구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그 투자 연계형 알앤디 관련된 필수 투자 조건은 어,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부터 저희 사업계약서 접수 마감일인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일까지 이제 투자 계약서를 체결 기준으로, 기준으로 해서 그 날짜에 해당되는, 해당되고 실제 투자금을 유치한 경우에 한해서 지원하실 수 있으니까 예, 그 부분 유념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그 투자 적격 대상 기준이라고 하는 거는 먼저 이게 투자 계약 유형이 신규로 발행되는 주식으로 이제 계약이 이루어져야 되고요. 그다음에 투자 유치 금액은 총 정부 지원 연구개발비 대비해서 삼십 퍼센트 이상 예, 투자금을 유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사업이 이제 팔억 원까지 이제 신청을 하실 수 있으니까 뭐 팔억 원에 삼십 퍼센트면은 이 점 사억 원 이상의 투자 유치 실적이 있으셔야 되는, 있으셔야 되는 걸 참고해 주시고요.
어, 그다음에 투자기관 유형은 지금 여기 이제 보시는 이제 이런 기관 유형들에 해당되는 기관으로부터 투자를 받으셔야 되고요. 뭐 다양하게 있습니다. 뭐 창업투자회사, 벤처투자조합, 신기술 금융업자, 은행, 그다음에 뭐 대기업, 중견기업, 기보, 신보 이렇게 다양하게 있으니까 요 유형에 해당되는지 한번 좀 체크를 해봐 주시면 되고요. 예, 평가 절차는 뭐 나머지 뭐 기존 기존의 에너지 기술 개발 사업 내용과 크게 다르진 않고요. 저희가 그 접수 마감 날짜가 좀 다르거든요. 저희는 이제 삼월 십일까지가 접수가 되는 거니까 좀 참고해 주시고, 삼월 십일까지 접수하시면 저희가 뭐 투자 적격성 검토나 뭐 사전 검토 등을 통해서 그다음에 사월 초에 이제 연구개발 평가를 까지 진행을 하고요. 그다음에 예, 사월 말까지 협약해서 사업비 지급하는 형태로 지원될 예정입니다. 뭐 나머지 이제 신청 방법이나 뭐 신청서 양식, 뭐 관련된 지원 시스템은 뭐 일 차 에너지 기술 개발 사업 내용과 동일하니까 그 부분은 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이상 발표 내용은 이제 마치겠고요.